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만족도 가장 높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은 조팀장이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더 K9을 준비를 했습니다. 또 심상치 않은 차량이에요. 예, 고객님들이 참 좋아하실 만한 그런 포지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등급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이 차량은 370마력의 터보 엔진이 탑재된 더 K9 3.3 터보 가장 높은 등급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옵션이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거기에 또 추가된 옵션까지도 있어요. 지금 딱 전면에 보시면 고객님들 아주 아주 좋아하시는 스포츠 그릴이 적용된 스포츠팩, 스포츠팩이 추가 적용된 그랜드 마스터즈 더 K9 모델. 일단 그릴은 너무나 멋지고 스마트 크루즈 이용하실 수 있는 레이더 반사판, around view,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 turn signal이 포함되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 바디 색상도 너무나 멋지죠. Dark gray 색상, 정식 명칭은 Pantera Gray 바디를 가지고 있는 너무나 멋진 더 K9 모델입니다. 휠도 스포츠 휠로 적용되어 있죠. 아주 멋진 모습이고요. 너무 깨끗해요. 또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40에서 50% 정도. 전자식 사륜 기본. 단차 없죠. 단차 없습니다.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자, 완전 무사고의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차량을 지금 보시고 계세요. 실내도 너무나 멋지죠. 초코 브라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아주 고급스럽죠. 거기다가 또 그랜드 마스터즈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이에요. 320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기본. 나파 가죽입니다. 격자무늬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어요. 시트 상태 너무나 좋죠. 자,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Real wood까지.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그렇죠. 또 여기 ambient light도 있죠. 참 ambient light까지도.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예, 아주 아주 멋져요. 뒷바퀴 타이어 tread, 예, 뒷바퀴도 약 한 50% 정도. 예, 일단 뭐 타이어 걱정, 휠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전동 트렁크 기본이죠. 예, 전동 트렁크도 작동 상태 아주 좋고. 자, 침수 흔적, 예, 확인하셔야죠. 침수 흔적. 요 상태에서 이제 딱 침수 흔적 확인하셔야 돼요. 어때요? 침수 흔적 있어요? 없죠? 침수 흔적 없습니다. 침수 차량 아니니까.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 없고, 도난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또 뭐니 뭐니 해도 허위 매물 없고, 예, 정직하게 판매하는 채널이니까 안심하시고 보십시오. 자, 뒷좌석도 옵션이 다 기본입니다. 아, 이거는 기본 아니에요. 이거 250만 원 상당의 듀얼 모니터는 추가 적용. 예, 풀옵션 차량입니다. 풀옵션 차량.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VIP 시트도, 예, 기본 적용된 차량. 제가 실내 들어가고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고스트도 기본, 작동 상태 아주 아주 좋고요. 앞좌석, 예, 앞좌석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예, 전부 다 기본. 보험료 7%까지 할인. 예. 시트 보시면은 나파 가죽인데 이 정도 주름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될 만큼 시트 상태 너무나 좋죠. 그리고 일단 이 초코 브라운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뭐 고객님들 지금 영상으로 보실 때도 그렇게 느끼실 텐데 실제로 보시면은 더 고급스러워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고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없이, 예, 아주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멋진 차량. 바디 색상하고 실내 색상하고 참 잘 어우러져요. 매칭이 잘 되는, 예, 그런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는 33 터보 최고 등급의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을 지금 우리 고객님들 저와 같이 보시고 계십니다. 최초 등록일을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 2019년 8월에 등록된 2020년형의 더 K9입니다. 20년형. 예. 자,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이 그랜드 마스터즈, 뭐 물론 이제 그랜드 마스터즈가 아닌, 예, 33 터보 전 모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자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아주 멋진 모습, 고객님들 만족도가 높은, 예, 그런 계기판. 아, 전자 계기판 아주 멋집니다. 계기판 보시는 김에, 예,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이 차량은 12만 232km. 예, 제조사 보증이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 방금 전에 끝난, 예, 차량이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이 보증기간 끝나기 전에 정비를 다 봐놓으시잖아요. 이 차량 역시도 뭐 마지막 정비까지 깔끔하게 끝낸, 예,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뭐 안심하시고 선택하셔도 되십니다. 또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또 보증을 해드리니까 뭐 크게 걱정 안 하시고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후측방 모니터 기본이죠. 예, 차선 변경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상단 보시면 이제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이니까 뭐 이런 부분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옵션이죠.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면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중앙센터 fascia도 한번 볼까요? 보시면 이제 12.3인치의 초대화면, 예, 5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일단 뭐 그래픽도 너무나 이쁘고 뭐 이렇게 날씨도 고객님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또 뭐니 뭐니 해도 뭐 이제 설정 들어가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우리 고객님들 뭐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아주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죠. 그리고 또 뭐를 보여드릴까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 큰 화면을 통해서 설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성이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보셨죠? Ambient light까지도, 예, 지금 ambient light, 예, 색상 지금도 이쁘죠? 근데 원하시는 색상으로 우리 고객님도 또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예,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꾸실 수도 있는 ambient light까지 적용되어 있는, 예, 그런 차량. 멋지죠? Around view도 한번 볼게요. Around view. 예, around view 보시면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또 잘 나오죠. 그래서 좁은 공간, 예, 좁은 공간 이동하실 때 너무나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주차하실 때도 너무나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부분. 자, 아래쪽 보시면은 또 이런, 예, 프로토 공조기, 뭐 열선 시트, 뭐 통풍 시트 다, 예, 한 자리에 있어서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키는 카드키까지 해서 총 3개, 예, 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또 이런 키 걱정 요즘에 많이 하시는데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리얼 우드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 있잖아요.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 리얼 우드, 아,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 뭐랄까 우드 그레인, 예, 플라스틱하고는 뭐 아예 다른 느낌. 거기서 또 우드 그레인, 이 리얼 우드가 이 초코 브라운하고의 또 색상 조화도 너무나 잘 어우러지죠. 아주 좋아요. 역시 나파 가죽은 괜히 나파 가죽이 아닙니다. 고객님들이 선호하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전자 서스펜션이 또 기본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예, 승차감도 뛰어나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전자 서스펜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3.3 터보 라인업에는 전자 서스펜션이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전자 서스펜션의 어떤 가치는 뒷좌석에 앉으셨을 때 훨씬 더 가치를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정말 편안한 승차감을 우리 고객님들께 선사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말씀드린 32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나파 가죽이 주는 이 부드러움, 이 부분 역시도 저는 뒷좌석에 앉으셨을 때 훨씬 더 그 가치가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편안한 느낌, 부드러운 느낌. 거기다 또 이 VIP 시트, 뒷좌석 VIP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뒷좌석 전동 시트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뒷좌석 rest mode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편안한 자세, 이 각도, 이 편안한 자세에 나파 가죽까지 정말 최고의 느낌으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 아직도 더워요. 아직도 덥습니다. 근데 뒷좌석에 앉는 승객분, 우리 가족분이 되시겠죠. 가족분들도 시원하셔야 되잖아요. 뒷좌석 통풍 시트 이용하실 수 있죠. 뒷좌석에서 오디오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오디오 컨트롤 하실 때 조금 더 쉽게 컨트롤 하시려면은 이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돼야 되죠. 250만원 상당의 듀얼 모니터 추가 적용됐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뭐 오디오, 당연히 이 모니터 보면서 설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하실 수 있고, 뭐 부동산, 뭐 골프 이런 정보도 고객님들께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지도도 나오니까 지금 위치가 어딘지도 확인하실 수 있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프라이버시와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ambient light들이 곳곳에 자리를 하고 있잖아요. 거기다 또 리얼 우드까지도 이렇게 마감 처리가 아주 멋지게 하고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나 좋은 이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우리 고객님들 저렴한 금액으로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 2019년 8월에 등록된 2020년형의 더 K9 3.3 터보, 370마력의 터보 엔진을 탑재한, 거기다가 가장 높은 등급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추가된 옵션 두 가지 있죠. 그랜드 마스터즈의 옵션 짱짱한데 두 가지 더 추가됐어요. 30만원 상당의 스포츠팩. 와, 정말로 옵션가에 비해서 정말로 높은 가치가 있는 그런 옵션. 거기다 또 250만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 그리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실내는 또 너무나 멋진 초코 브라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죠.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3,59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상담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하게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갖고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시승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십시오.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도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관임계약서에 제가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조 팀장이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